기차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두 시간 반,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이렇게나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고속철도가 있기에 가능한 것이겠죠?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빠르게 개통되고 연간 천만 명 이상이 이용하는 올해 스무 살 생일을 맞은 우리나라 고속철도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철도는 대량으로 수송이 가능하고 안정적이었지만 자동차와 항공 등 다른 운송수단에 비해 속도가 느린 것이 약점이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천구백육십사 년 전세계 최초로 신칸센이라는 일본의 고속철도가 개통되며 상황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철도가 대량 수송수단이자 안정성, 속도까지 갖춘 운송수단으로 탈바꿈하게 된 것이죠. 이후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등의 나라가 고속철도 개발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를 살펴보죠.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철도에 의존하는 정주체계가 형성되었으나 자동차의 시대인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고속도로가 놓이자 자동차라는 교통수단을 중심으로 도시의 발전 양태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허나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했고 우리나라의 이동 수요가 기존 운송수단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여러 논의와 연구 끝에 고속철도 개발 착공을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이었습니다. 이천사 년 사월 드디어 최초의 고속철도가 개통됩니다. 이 철도 위를 달리는 열차 케이티엑스는 최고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운행되면서 최초 구간인 서울과 대구 사이를 한 시간 삼십구 분 만에 주파하게 되는데요. 이후 레일 위의 혁명으로 불리며 우리나라 대표 교통수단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고속철도란 열차가 주요 구간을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주행하는 철도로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 노선을 지정 고시하는 철도를 말합니다. 철도건설법과 달리 철도사업법 제사조에서는 고속철도 노선, 준고속철도 노선, 일반철도 노선 등으로 철도를 분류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한국철도공단과 에스알이 운영하는 고속열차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가 달릴 수 있는 고속철도를 일컫습니다. 이천사 년 처음으로 기존 경부선의 길을 따라 서울 동대구 구간이 개통되었고 잔여 구간인 동대구, 경주, 부산 구간이 이천십 년에 완공되어 경부고속선이 완성되었습니다. 뒤이어 전라도로 가는 길인 호남고속선이 이천십오 년 개통되고 민영기업인 에스알의 노선인 수서평택고속선이 이천십육 년 개통됩니다. 이외에도 철도사업법상 준고속철도인 강릉선과 중부내륙선이 개통되었고 많은 일반 철도가 개량되어 고속열차가 운행할 수 있는 노선이 되었습니다. 고속철도는 국내외 관광객과 시민들의 편리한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았으며 접근성, 인구, 지역 경제 성장에 직간접적으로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실제로 국토연구원 연구진의 분석 결과 고속철도 개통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적 이동시간을 영 점 칠 시간 줄였다고 하는데요. 국민들의 근로시간 한 시간의 잠재적 가치는 팔만 원 정도로 추정되는데 고속철도 개통에 따른 인구 일 인당 시간 감소 효과를 생산인구에 대입한다면 약 이조 원 정도의 경제적 효과를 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연구 분석에 따르면 고속철도 개통으로 접근성이 개선되면서 인구와 사업체 수 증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광역시를 제외한 지역에서 상관관계가 두드러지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고속철도의 정차도시에 대한 분석 사례 결과 도심에 지어진 강릉역의 경우 주변 집가 가치가 높아지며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이 불기도 하였고, 도심 외곽의 역사가 있는 광주송정역과 천안아산역의 경우 고속철도역 주변을 중심으로 새로운 상권이 개발되고 공동주택이 건설되는 등의 변화가 관찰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듯 고속철도 개통으로 파급된 긍정적 효과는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 지역 간 격차를 해소하는 국토균형 발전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해결해야 할 문제도 많아 보입니다. 신규 철도 개통과 역 설치에도 합리적이고 수용 가능한 결정이 있어야 할 것이며 소멸시대에 대응하여 지역 개발 계획과 연계가 필요합니다. 고속철도는 많은 변화를 우리 삶에 가져왔습니다. 개통 후 이십 년을 달려온 우리나라의 고속철도, 앞으로 더 큰 긍정적 효과를 보여주면서 국민의 행복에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